전도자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도 남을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 복음으로 우리가 살아났고 또 우리가 만난 사람을 우리는 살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다른 것보다 복음을 더 알아가는 축복, 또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의 가치관 속에, 여러분이 해와던 습관 속에 복음 아닌 것들을 빼나가는, 그래서 순금같이 더 나갈 수 있도록 불순물들을 빼나가는 그런 오늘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고린도후서 13장 6절부터 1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절부터 10절까지를 계속 봐나가고 있는 중에 6절부터 10절입니다. 자, 1절부터 10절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을 때 우려되는 부분을 넘어서 바울의 염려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제 구체적인 어떤 권징 조치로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사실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지 않겠다. 그러나 너희들이 이렇게 되기를 바란다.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 5절에서 우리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맺었거든요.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정하기를 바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확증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을 볼 때 그냥 다니고 있지 그것이 확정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스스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는다면요, 그걸 모른다면 버림받았다는 사실, 그러니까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어서 이제 바울이 또 설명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만큼 어제 1절부터 5절을 봤고 이제 오늘 6절부터 10절을 보겠습니다. 6절, 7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laughs> 저도 어려워요. 참 이게 개역 개정이 번역을 조금 더 잘했으면 참 좋았겠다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말이 어려워요. 바울이 어렵게 썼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 쉽게 풀 수도 있는데 좀 어렵게 풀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바울은요, 사도로서 또 한 성도로서 또 옳은 자로 인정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렇게 되어지길 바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매를 들고 용서하지 않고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진지한 자기인식과 반성을 거쳐가지고 바울이 참된 사도임을 자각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 굳이 혼낼 필요가 없잖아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도착했을 때에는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 나는 바란다 이건 거예요. 바울 팀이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고 있고 사도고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고린도교회 성도들 너희들이 알기를 바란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징계하지 않도록. 그래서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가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목적은 뭐냐? 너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로 서는 것이다. 이건 겁니다. 자, 8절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는 진리를 거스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은혜 사람이고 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원문을 보면요. 이게 뭐가 나오냐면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가르라는 단어가 이 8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가르라는 접속사 때문에 7절과 8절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번역을 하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진리를 거슬러 힘이 없고 다만 진리를 위할 힘밖에 없기 때문이다로 번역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거를 7절 8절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세 번째 방문을 했을 때에 성도들이 모두 바울이 명령한 것에 복종하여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있다면, 이게 지금 7절입니다. 바울이 굳이 사도적 직권을 사용하여 그의 강함을 드러낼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8절에서 언급한 대로 그에게는 진리를 거스를 힘이 없고 단지 진리를 위한 힘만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진리를 위한 힘만이 존재하지 그 진리를 거스를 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란 말입니까? 결국은 정말 진리를 위해서 바울은 살아가고 고린도 교회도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자, 여기서 약할 때 너희는 강하다. 그럼 약한 게 뭡니까? 사도적 힘의 어떤 직권으로 그들을 징계하지 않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강한 사도적 힘을 가지고 너희들을 압박한다면 내가 강할 때가 됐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하지 않는 나의 그 약할 때가, 우리의 그 약할 때가 도리어 뭡니까? 너희들의 강한 것이 되는 것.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너희가 강한 것이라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도덕적 강함, 삶의 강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7절에 언급한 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면할 때, 그들을 두고 기도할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도덕적 강함을 드러낼 수 있다. 이것을 위해서 구한다. 곧 뭘 구하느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이게 바울의 소원이에요. 뭔가 힘을 피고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요, 선교라는 어떤 슬로건을 가지고 성도들을 이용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런 모습이 저한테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있다면 저는 버려야 되겠죠. 눈물이 있기를 원합니다. 현장을 향한 눈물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어쩌면 이 고린도후서를 쓰는 목적이기도 한데요. 바울은 이 고린도 편지를 자신보다 먼저 고린도 교회에 보냄으로 말미암아 그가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될 때에는 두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던 것과 같이 소위 근심의 방문이 재현되지 않기를 간절히 뭡니까? 열망했던 것입니다. 그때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너무 죄악들이 많아서 근심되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내가 이 편지를 써서 보내니까 빨리 갱신하고 돌아서서 너희들이 강함이 드러날 만큼 달라져라 이 말입니다. 즉 뭐냐면 그들로 하여금 미리 회개하고 바울을 영접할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고 아울러 신적 준비를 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바울은요, 심판하기보다 자신이 갖고 있는 사도의 권한을 가지고 누르기보다 오히려 세우려고 하는 그런 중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왜 이렇게 장황하게 쓰느냐?
나는 너희들을 혼내고 싶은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바로 세워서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나는 진리를 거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를 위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굳이 악한 자를 심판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히 이 세상은 악하고 사단이 장악된 세상이고, 그래서 그 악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고 신자를 핍박하고 또한 전도자를 핍박하고 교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상관없습니다. 우리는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온전한 믿음을 지켜나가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영적인 싸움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정말 오히려 그들을 품을 만큼의 믿음이 되될 줄 믿습니다. 자, 사실은요, 저도 안 바뀝니다. 기성세대는 바뀌지 않는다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됩니까? 안 바뀌는 걸 바꾸려고 하지 말고 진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과 전도운동에 올인하는 인생이 되도록 후대를 키워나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끝나갑니다. 고린도 후서가 이제 내일까지 하면 아마 끝이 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결론을 한번 정리하면 고린도후서가 전체적으로 다 끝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통하여 바울이 정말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구나를 저는 보게 되고요. 또 좋은 은사와 많은 것들을 받아놓고도 결국은 영적인 타락, 육신적인 타락으로 갔던 그런 고린도 교회를 본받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교회의 모습을 가야 될지 우리는 잘 기도하고 인도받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성도가 돼야 될지를 여러분 기도하고 인도받게 되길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진리를 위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며 정말 우리가 사역하고 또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을 누리는 귀한 사람으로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